옛날에 오카리나로 저거 에델바이스 시험 봤던 것 같은데, 음악 시간에. 오카리나도 있었어. 오카리나도 중학생 때인가 고등학생 때인가 배웠었는데. 고1 때였나? 저 리코더도, 전 리코더부였어요, 초등학교 때. 그래가지고 리코더로 대회 나가가지고 막 상 많이 탔어. 여러분들이 흔히 하시는 그 문방구에서 파는 3,000원짜리 리코더가 아니라 저는 그 뭐냐, 리코더인데 베이스. 리코더가 존나 굵고 요만해. 굵은 소리 내는 리코더가 있습니다. 리코더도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그리고 존나 쬐끄만 거, 약간 그 독주하는 리코더 하나 딱 하나 있고 쬐끄만 거. 저는 딱 웅장한 딱 베이스, 듬직한. 그래가지고 합주부로 나가서도 금상 타고 중주부로 나와가지고 딱 상 타고 그랬어, 초등학생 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투베이스 드시죠. 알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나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안 해본 게 없는다. 안 다녀본 학원이 없는데. 피아노도 좀 오래, 피아노도 체르니 30까지 치고, 태권도도 2단까지 따고. 이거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그러지 않았나? 미술학원도 다니고 막 태권도 학원 다니고 컴퓨터 학원도 다니고. 딱 그때그때마다 유행하는 학원이 있었어. 그거 무조건 다녀야 돼. 수영도 YMCA 거기 다녔어, 어렸을 때. 근데 지금은 수영 하나도 못함. 피아노도 하나도 못 치고. 미술 존나 못함. <laughs> 왜 다녔는지 모르겠다, 어렸을 때. 근데 그러면서 그런 학원을 다니면서 약간 적성에 맞다 그러면은 이제 거길로 나가는 거고, 적성에 안 맞다 그러면은 마는 거고.
부속 건물 완성.
피아노 체르니 30까지 안 치면은 인정 안 해주지. 저 체르니 30분까지 심. 체르니는 처양. 피아노 다녔어.
부속 건물 완성.
태권도도 품띠 안 따면은 인정 안 해줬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빨간 띠도 인정 안 해주지. 무조건 검빨간 띠 이상 따야지. 1품 따면은 검빨간 띠 줬었는데. 검빨간 띠가 좀 멋있었어. 그래서 초등학교 때 태권도 잘 다니다가 나는 좀 그때 키가 커가지고 한 학년 높은 형들이랑 막 겨루기 시간 할 때 겨루기 붙여줬단 말이야. 존나 잘하는 형이랑 막 붙여주는 거야. 나는 같은 학년 애들이랑 하고 싶은데. 근데 그 형이랑 하다가 그 형 뒤돌려차기에 딱 뺨 맞아가지고 쓰러져가지고 그때 딱 울고 그 후로 태권도가 그만뒀어. 눈물 흘린 이후로 쪽팔려서 태권도학원 다닐 수가 없었어. 이게 어렸을 때는 한 학년 차이가 되게 커 이게. 근데 한 학년 딱 키 좀 크다고 사람 부족하다고 높은 학년 붙여주는 거야. 어렸을 때 되게 억울했어.
연구 완료.
어우 씨발. 씨발 새끼야. 에이. 나갑니다. 잡혔죠? 조금 늦었죠?
부속 건물 완성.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바둑? 아, 바둑은 나 관심 없었거든? 근데 바둑에 언제 관심이 생겼냐? 어렸을 때 만화책으로 고스트 바둑왕 보고 나서부터 존나 바둑이 존나 멋있어 보이는 거야.
부속 건물 완성.
만화책 보고 나서. 그래가지고 막 그때 막 넷마블이었나? 그거 바둑 깔아가지고 막 어? 인터넷에서 막 공략 같은 거 막 찾아보면서 했는데 아, 만화랑 다르더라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존나 어렵더라고. 때려쳤어요. 아 진짜 어렸을 때는 만화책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어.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고 테니스 왕자 중학생 때 테니스 왕자 봤는데 존나 멋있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료마 막 테니스 치는 게 존나 멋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친구랑 그때 만화책 같이 봤거든. 친구랑 같이 야 우리 테니스 배워보자고. 우리 공원에서 이제 테니스 막 레슨 해주는 데가 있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테니스 왕자 그거 거기 다 보고 나서 같이 테니스 끊어가지고 일주일 다니고 그만뒀어. 못하겠더라고. 만화랑 또 다르더라고. 만화처럼 그 뭐 스네이크 샷 이런 거 안 되더라고. 어렸을 때 진짜 해보고 싶었던 거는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는 퀴즈에서 오목으로 양악했었어요. 스트리머님.
아이 퀴즈 퀴즈요? 아이 오목은 씨. 나도 군대 훈련소 있을 때 우리 생활관 오목으로 내가 다 쓸었어. 그거 알죠? 군대 훈련소 때 할 거 없어가지고 주말에 존나 할 거 없거든? 있어. 그 막 그런 거 줘. 막 일기 쓸 수 있게 그런 종이를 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 좀 약간 뒷장쯤에 약간 그 오목판이 있어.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애들끼리 오목 많이 줬지.
군대에서 오목 존나 많이 줬어.
제가 퀴즈 마지막 오목 전적이 아마 1500승 800패였나 그랬을 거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냥 낭민인데요? 1500에서 800개면? 고수 아닌데요? 어렸을 때 퀴즈 퀴즈 플러스 존나 재밌게 했어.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큐플레이. 큐플레이가 이제 또 그게 뭐 하는 거냐면 채팅하면서 퀴즈 풀고 막 OX 퀴즈하고 올라타자하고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부속 건물 완성.
모르는 지금 막 어린 사람분들은 모를 텐데
연구 완료.
그 여자분들이 되게 많이 했어. 그거 큐플레이를.
업그레이드 완료.
아바타 꾸미고 막 이런 거 좋아하시는 여성분들 되게 많이 했어. 나도 재밌게 했어 그거. 거기서 이제 막 거기서 여자친구도 만들었다고. QN이라고, 큐플레이 N이라고 그 막 공개 어디더라? 그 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딱 채팅만 하는 딱 거기 있어. 거기서 이제 광고를 합니다. QN 구합니다. 뭐 사파이어 이상 QN 구합니다. 그러면은 막 한두 명씩 연락 오면은 이제 몇 살이냐고 물어보다가 그러고 QN 그거 QN 하는 것도 한 30만 원인가 내야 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막 전광판에 막 올려요. QN 누구랑 누구랑 커플 됐다고. 커플 되면 뭐 혜택도 있었어. 그래가지고 QN 막 구하고 그랬었지. 근데 큐플레이 존나 재밌었어. 재밌는 게, 오 씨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발 오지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뿌리면 쫄아가지고 안 옴. 봐봐, 봐봐. 쫄아가지고 못 안 와.
업그레이드 완료.
뭐네? 빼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 광맥이 고갈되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씨발, 한 뜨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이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다 모여. 한 가자. 지뢰 바이킹. 나도 지금 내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이씨, 캐리어도 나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나 뭐, 조합이 뭐 존나 이상하지만 나도 200은 200이야. 꿀리지 않아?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뭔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200이야. 오우, 쉣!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지뢰 좀 제거해줘. 아, 지뢰래. 캐논 좀 제거해줘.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자! 야, 캐논 뭐야 이거?
아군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그걸 꺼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이것들 다 죽여 그냥. 저것도 공짜 아니야. 저것도 다 돈 내야 돼. 돈이야 돈. 뭐야 이거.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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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걸로 지뢰 제거해주고, 인터셉터 제거해주고, 나머지 일어서서 지뢰 산개 죽어버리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GG.
I want you to know that I'm all yours. You and me, we're the same board. I want you to know that it's our time.